현명한 사람도 욕심을 부리는 것 7가지. 첫째, 타인의 실수를 역지사지 마음으로 이해하려는 관용. 이들은 항상 상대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는 마인드를 갖고 있다. 둘째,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지 않고 현재 갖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낀다. 셋째, 알고 있는 것도 모르는 척하는 겸손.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 언제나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 넷째, 새로운 배움을 향한 끊임없고 부지런한 노력. 꿈 하나는 항상 마음에 품고 있으며 이를 위해 부단히 노력한다. 다섯째, 언제나 상황은 바뀔 수 있음을 인정하는 유연함. 격변하는 환경의 모든 것이 정답이 아님을 알고 있다. 여섯째, 일이 생각한 대로 풀리지 않아도 기다려주는 인내. 힘들어도 감정을 표출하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참고 견딘다. 일곱째, 타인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길 줄 아는 공감. 자신의 일처럼 타인의 아픔도 보듬을 줄 아는 아량이 있다.